네, 안녕하세요. 국민사형투표에서 정진욱 역할을 맡은 배우 이완입니다. 어, 오늘 저희 드라마 이제 타이틀 촬영하러 왔습니다. 네, 지금 드라마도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찍었고, 어, 컨셉은 이제 그 개탈을 제가 이제 쓰는 그런 컨셉입니다. 음, 악랄한 범죄를 지은 그런 범죄자들이 어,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고 있는데, 어, 그런 범죄자들을 어, 저희 어, 처단하게 되는, 근데 이제 경찰들은 이제 그 범죄자들을 또 보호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어서 이제 대립하게 되는 그런 구도입니다. 관전 포인트는 음, 만약에 주변, 제 주변에 뭐 가족들, 뭐 친구들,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범죄자에 의해서 뭐 살인을 당하거나 해를 입었을 때, 어, 과연 어, 그 범죄자를 사형시킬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찬반 투표 문자가 왔을 때, 어, 내가 찬성을 누를 것인지 반대를 누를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면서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. 저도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 한 육 년 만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오래됐나 싶기도 하고, 뭐 항상 오면은, 어, 설레고, 어, 재밌고 긴장되는데 저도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작품인 것 같아요. 아, 오랜만에 드라마로 인사드리게 됐는데요. 어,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고, 어, 촬영하다 보면 약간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. 굉장히 재밌게 나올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